안녕하세요. 저는 우정e기자단 11기 조정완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만 있다 보니 배달 음식을 참 많이도 시켜 먹는데요. 초반에는 편하고 맛도 있어서 꽤 좋았는데 하루 이틀도 아니고 계속 이런 것만 먹다 보니 몸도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살도 찌는 것 같아서 최근 직접 요리를 해먹기 시작했는데요. 이왕 먹는 거 좋은 식재료로 해먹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신선한 식재료를 살 수 있는 곳을 찾게 됐는데요. 우체국 쇼핑에서 제철 음식을 파는 것을 보고 굉장히 마음에 들어 여러분에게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따라오세요. 우체국 쇼핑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커다란 행사 배너들이 눈길을 사로잡는데요. 쇼핑 25시라는 배너가 눈에 띄니 들어가 볼까요? 쇼핑 25시는 생산자 실명제, 산지 직송 안심배송을 통해 믿을 수 있는 안심 먹거리를 특가로 제공하네요. 생산자 실명제는 산지, 생산자, 생산 제조 과정을 모두 공개한다고 하니 믿음이 안 갈 수가 없네요. 다음은 제철 음식에 관한 홍보. 강원도, 통영시, 아산시 등 여러 지역의 특별 브랜드관을 홍보한다는 게 무척 특별했는데요. 다른 쇼핑몰과 달리 착한 쇼핑을 권하는 우체국 쇼핑의 특징을 잘 보여준다고 할 수 있겠네요. 또한 우체국 쇼핑은 직접 관리하는 국내산 안심 특산물 코너가 따로 있어서 건강한 집콕 생활을 위한 음식 재료를 구입하는 데 안성맞춤이겠죠? 그리고 바로 옆을 보면 꽃배달 서비스를 하고 있답니다. 우체국 쇼핑과 함께라면 밖에 못 나가도 집안에서 봄을 느낄 수 있겠네요. 무엇보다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전통시장 코너. 팔도 명물, 인기 상품, 떨이요떨이, 온누리 전자상품권까지 직접 가지 않아도 방 안에서 전통시장을 바로 느낄 수 있답니다. 혼자 사는 저로선 반찬 코너가 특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재료를 사긴 했는데 요리는 아직 어색한 요린이들. 우체국 쇼핑 안심쿡에 들어가면 각종 레시피들이 잔뜩 올라와 있어서 영상을 보며 쉽게 따라할 수 있답니다. 그 외에도 기획전, 쿠폰 할인, 각종 이벤트와 혜택이 잔뜩 있으니 확인하고 득템하자고요. 자, 오늘은 우체국 쇼핑의 요모조모를 알아봤는데 어떠셨나요? 우체국에 관해 궁금한 사항이나 더 알고 싶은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정e기자단이 빠르고 재밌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